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공공의료부문 시상이 있겠습니다. 공공기관 분야 최우수상 한국해양과학기술원 웹사이트 소속사 한국해양과학기술원 제작사 INT랩, 비영리단체 분야 최우수상 홀트 아동복지의 웹사이트 제작사 이니스트, 지방자치기관 분야 최우수상 금천구청 웹사이트 제작사 역시 이니스트, 종합의료 분야 최우수상 분당서울대병원 커뮤니티 헬로우 수루비안 제작사 픽스다인. 네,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작사 이니스트 관계자분과 그리고 픽스다인 관계자분 단상 위로 모시겠습니다. 먼저 한국해양과학기술원에 대한 시상 진행하겠습니다.
공공기관 분야 최우수상 한국해양과학기술원 웹사이트 수상자 한국해양과학기술원. 귀사는 사단법인 한국인터넷전문가협회가 주최하고 웹어워드위원회가 주관하는 제9회 웹어워드 코리아 대한민국 웹 이노베이션 최우수상 시상식에서 가장 혁신적이고 우수한 인터넷 서비스로 인정받아 위와 같이 수상하였기에 그 영예와 성과를 기리어 본상을 수여합니다. 사단법인 한국인터넷전문가협회 협회장 김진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이어서 INT랩에 대한 시상 진행하겠습니다. 공공기관 분야 최우수상 한국해양과학기술원 웹사이트 수상자 INT랩, 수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이니스트에 대한 시상 진행하겠습니다.
비영리단체 분야 최우수상 홀트 아동복지 웹사이트 수상자 이니스트 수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역시 금천구청 사이트 만드신 이니스트 관계자 시상하겠습니다.
지방자치기관 분야 최우수상 금천구청 웹사이트 수상자 이니스트 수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 픽스다인에 대한 시상 진행합니다.
종합의료 분야 최우수상 분당 서울대병원 커뮤니티 헬로우 스루비안 웹사이트 수상자 픽스다인 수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역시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오른쪽으로 내려가셔서 포토존에서 기념 촬영.